특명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차디입니다. 자, 오늘 시바이누 들어가기 앞서 업비트 종합지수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종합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대략 약 보합세권에 있겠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인사이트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탐욕지수죠. 바로 crypto 공포 탐욕지수 현재 육십 점대로 아직 중립인데 지난전보다 많이 올라왔죠. 백에 가까울수록 crypto 시장은 환희에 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 육십팔 점 일일 퍼센트로 아직까지 다소 높은 감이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dominance 수치가 낮아져야 밈코인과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쏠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시바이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바이누, 어, 제가 어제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흐름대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면은 제가 말씀드린 요 매물대 초록색깔 상단권까지는 도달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또 아주 매우 긍정적인 신호가 보이는 게 뭐냐? 자, 요 빨간 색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죠. 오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요 상단 박스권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목표값을 가지고 노려볼 수 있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바이누 요 정도 부근에서 대략 타점을 잡아드렸죠. 어, 여기서 진입을 하신 분들은, 어, 지금까지 딱 잡고 계셨다 라고 하시면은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어, 요런 정확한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제이의 월급 프로젝트 방에서 이렇게 제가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죠. 제가 여기 보시면은 오늘 아홉 시 사십 분에 그 결과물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첫 번째 시바이누, 어, 타점 드린 후에 약 십구 퍼센트 수익 중 지금은 더 올랐죠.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리플도 타점 드린 후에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 또 여기 아래 보시면은 도지코인, 어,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차디의 제이의 월급 프로젝트방 입장 링크가 따로 있고요. 들어오셔서 관망이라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는 돈 버실 수 있는 인사이트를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요렇게 제가 오늘도 실시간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음, 보시면은 속보로 여섯 시 삼십 분 어간에 이제 트럼프 관련해가지고 파월 해임할 생각이 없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우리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죠? 자, 여기 상승 시작점에서 제가 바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덤핑이 된 모습이죠. 제가 요런 긴급한 속보 같은 내용들 전해 듣고 매수만 하셨어도 보세요. 삼 퍼센트 수익입니다. 여러분들 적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절대 적은 수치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시바이누부터 해서 리플 모두 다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떠먹여 드리는데도 드시지 못하시면은 뭐 제가 그런 분들까지 어, 이렇게 어떻게 잡고 갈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하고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다음 목표값은 어딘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목표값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 여기 들어오세요. 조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조건 일절 없고 그냥 영상 하단에 어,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에 고정 링크 하나 있어요. 그 고정 링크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 방으로 입장할 수 있게끔 연결되어 있는 링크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관망해보시면서 아, 차디라는 트레이더가 얼마만큼 실력이 있고 얼마만큼 잘 정리를 해주는지 이런 거 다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자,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 하락 divergence 걸렸으니까 눌리고 상승 갈 거다. 음? 보세요. 눌리고 상승폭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다. 어떻게 됐죠? 자, 한 시간 봉으로 볼게요. 그때가 요때였어요. 자, 보세요. 눌리고 나서 상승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타점들 같은 것도 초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나 스윙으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도 이 방에만 계셔도 제 관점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 관점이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점이 맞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은 매매하시면 되죠. 아무튼 요렇게 제가 직접 차디의 제이의 월급 프로젝트 방이라고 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입장 희망하시고 싶은 분들은 조건 없으니까 어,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벤트 중에 있는 게 또 있었죠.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실 겁니다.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제가 업비트나 빗썸, 해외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원금을 드리고 있죠. 쉽게 말하면 매매 지원금입니다. 실제로 매매할 수 있는 지원금을 드리고 있으니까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으로 분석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번호 외우기 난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에 다른 링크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 활용하시면은 제가 방금 언급해드린 그 번호로 분석이라고 바로 보낼 수 있게끔 연결시켜 놓은 링크니까 이 두 가지 입장방 희망하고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매매 지원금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개 다 링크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하나만, 이 둘 중에 하나만 받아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시바이누 일봉으로 보자면은 장기적인 관점 딱 보이시죠? 제가 잡아놓은 가격대 영 점 영이칠 원대 여기까지는 상승할 수가 있다. 하지만 중간중간마다 고비는 찾아오겠죠, 당연히. 그 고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차디의 제이 월급 프로젝트 방에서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투를 응원하면서 잠시 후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